안녕하십니까. 2025년 1분기 미국 경제가 전년 동기 대비 연율 마이너스 0.3%로 역성장하며 3년 만에 처음으로 후퇴했습니다. 기업들이 곧 시행될 관세를 피하려고 물량을 앞당겨 들여오면서 수입이 41.3% 급증했습니다. 이로 인해 무역수지가 사상 최대 적자로 악화됐고, 경제 성장률을 크게 끌어내렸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자유의 날 정책으로 모든 수입품에 10% 기본 관세를 도입하고, 특히 중국산에는 최대 145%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다만 소비자 지출과 기업 설비 투자는 여전히 증가세를 이어가 수입 일시 편입 효과를 제외하면 내수는 다소 견조한 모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가 경기 둔화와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지만, 경제 전문가들은 불확실성 확대가 재정 축소와 맞물려 리스크를 키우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 같은 소식에 주식시장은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일시적인 매도세 이후 회복에 나섰지만 투자자들의 불안은 여전합니다. 이제 관심은 수입 충격이 완화될 2분기 실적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금리 동결 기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다음 주요 고용보고서가 경제 방향타를 제시할 전망입니다.